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쯤이면 다들 집으로 돌아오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남은 주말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로보카폴리 물놀이 색칠북 준비했어요. 사실 제가 로보카폴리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했는데 막상 로보카폴리는 북제품이 끌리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 7월에 로보카폴리 물놀이 색칠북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한번 구입해 봤는데요. 가격은 원래 8,000원인데 20% 할인받아서 예스24에서 6,800원에 구입했습니다. 구성은 총 6가지의 그림과 그림과 연결된 간단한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6장이 아니라 7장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득! 비록 중복이긴 했지만 뭔가 이득 봤다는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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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자, 그럼 우리 로보카폴리 물놀이 색칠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갈까요? 싫다고요? 싫어도 눌러요. 오늘은 은김도님 이름 같은데 김은도님인가? 도은김님인가? 아무튼 은김도님이 제보해주신 휴지를 사용해서 물놀이 색칠을 해봤어요. 확실히 이게 최신판이다 보니까 물펜만으로 해도 잘 될 것 같긴 했는데 전 아무리 해도 물펜만으로 하면 금방 다시 하얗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은김도님이 제보해주신 휴지를 사용해봤습니다. 나름 괜찮았어요. 근데 요즘 은김도님 제 채널 잘 안 오시더라고요. 첫 번째 게임은 뿌뿌 뱃놀이를 떠나요 인데요. 물놀이 색칠북에서 배에 타고 있던 친구들을 체크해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거 은근 쉽게 봤는데 생긴 게 다 비슷비슷해서 조금 당황했어요. 두 번째는 시끌벅적 서커스가 열렸어요 인데요. 게임은 서커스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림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사실 이때는 7개가 아니라 6개 중에 하나가 잘못 들어가 있나 보다 하고 헐, 내 돈, 내 돈 하면서 짜증이 좀 났는데 알고 보니까 7개더라고요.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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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여기서부터는 물펜으로 다시 갈아탔어요. 휴지가 정말 잘 되긴 하는데 휴지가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또 휴지를 풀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 뭔가 자연 파괴범 된 것 같고 마음이 무거워서 주사기와 물펜 꺼내 들었습니다. 참고로 휴지로 하실 분들은 이렇게 쓱쓱 이렇게 쓸어 내리면 안 되고 톡톡톡톡 쳐줘야 휴지가 묻어나지 않아서 깨끗하게 잘 돼요. 이번이 진짜 시끌벅적 서커스가 열렸어요 인데요. 헬리가 서커스 하는 친구들 사진을 찍었는데 모두 다 잘못 찍었대요. 누구를 찍은 사진인지 물펜으로 칠하여 찾아보세요 라고 하는데요. 아니 근데 어떻게 해야 이렇게 사진을 찍지? 이것도 능력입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헬리가 브루노를 찍으려고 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 어떠세요? 공감하시나요? 다음은 짝짝! 생일 축하해요! 오늘은 헬리의 생일, 폴리와 친구들이 생일 파티를 열었어요. 아래에 있는 물건이 몇 개씩 있는지 물펜으로 칠하여 찾아보세요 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이건 일단 칠해봐야 알기 때문에 주사기로 물을 예쁘게 뿌려서 칠해봤습니다. 깨알 눈웃음 괜찮았나요? 물로 색칠을 다 해가니까 우리 수학 문제 풀어봐야겠죠? 라고 자신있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자진 고백을 하겠습니다. 이게 정답이 1, 2, 3, 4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걸 이제 알았어요. 보니까 케이크가 하나여서 1이라고 쓰면 되는데 저는 케이크에 있는 초를 세라는 줄 알고 3을 썼어요. 아이고. 근데 여러분 솔직히 너무 사람이 완벽해도 인간미라는 게 없잖아요. 우리 인간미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 어떨까요? 네 번째는 쿵짝쿵짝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오, 갑자기 아재 본능이 나왔는데 네 번째는 쿵짝쿵짝 악기를 연주해요입니다. 시청 앞 광장에서 흥겨운 연주회가 열렸어요. 누가 어떤 악기를 연주하는지 물펜으로 칠하여 찾아보세요 입니다. 근데 로보카폴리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안 칠해도 윤곽만 보고 아시지 않을까요? 아닌가?
다섯 번째는 휙! 무엇을 낚을까요? 폴리와 구조대 친구들이 낚시를 해요. 무엇을 낚으려고 하는지 물고기 머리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따라가 보세요. 이게 첫 번째 갔을 때 제가 실수해서 쓰레기 쪽으로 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잘못 간 게 아니었어요. 맞게 했는데도 쓰레기 쪽으로 가서 살짝 당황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놀러가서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는 교훈을 주는 장면 같더라고요. 진짜 여러분, 휴양지에 놀러가서는 내가 만든 쓰레기는 꼭 집으로 가져와서 자연을 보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름이 좀 덜 덥지 않을까요? 마지막은 즐거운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브롬스타운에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렸어요. 브롬스타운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받았을까요? 와, 생각해보니까 벌써 9월 중순이잖아요. 크리스마스가 3개월하고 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크리스마스 관련한 거 보면 감흥이 없었는데, 와, 이제는 진짜 실감 나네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남은 3개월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울지 마시고 해서 원하는 선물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럽다. 나는 이제 못 받는데. 오늘 준비한 로보카폴리 물놀이 색칠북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재미없게 보셨다면 거참 언제까지 재미없게 하나 지켜보려고 구독하고 좋아요 하는 거야. 너 좋아서 하는 거 아니야? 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남은 연휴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벌써 밤에는 춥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